반짝 추위가 물러나고 오늘 아침 공기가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. 아침 기온도 영상권을 회복했는데요. 한낮에도 십이 도까지 오르며 포근하겠습니다. 낮 기온이 크게 오르는 만큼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니까요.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오늘은 비 소식도 들어있는데요. 수도권은 오후부터 오 밀리미터 미만의 적은 비가 곳에 따라 이어지겠습니다. 또 대기 정체가 이어지는 중서부 지역은 오늘 공기 질이 좋지 못하겠습니다. 오늘 하늘은 구름 많고 흐리겠지만 낮 기온은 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며 포근하겠습니다. 오후 한때 경기 남부지역 곳곳으로는 적은 양의 비가 예상됩니다. 경칩인 내일은 다시 맑은 날씨를 회복하겠고 기온이 더 오르며 봄 기운이 점점 짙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